성가대 지휘자를 따라 부르는 다윗의 노래. 야훼여, 당신께서 힘이 되어 주시오니 우리의 왕이 기뻐합니다. 당신께서 승리를 안겨주시오니 크게 즐거워합니다. 당신께서는 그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청원을 물리치지 않으셨사옵니다. 온갖 좋은 복으로 그를 맞으시고 황금의 면류관을 씌워주셨습니다. 오래 살게 해달라는 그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에게 오래오래 긴긴 날을 주셨습니다. 당신께서는 그에게 승리 주시어 그 영광 만방에 떨치게 하고 위엄과 영화를 입혀주셨습니다. 영원한 복을 그에게 내려주시니 당신 얼굴 우러러 뵙고 마냥 기뻐합니다. 우리 왕이 야훼를 굳게 믿사오니 지존하신 분 당신의 사랑받아 흔들리지 않으리이다. 당신의 손으로 모든 원수를 덮치소서. 당신의 오른손으로 당신을 미워하는 자를 덮치소서. 당신께서 몸소 나타나시는 날 그들을 가마 속에 던지소서. 야훼의 진노로서 그들을 불사르소서. 뜨거운 불길이 그들을 삼켜버리게 하소서. 이 땅에서 그들의 씨를 말리시고 그 후손을 세상에서 끊어버리소서. 원수들은 음모를 꾸며 당신을 해치려 하겠지만 어림도 없는 일, 그 얼굴에 화를 겨누시면 모두들 도망치고 말 것입니다. 야훼여, 힘을 떨쳐 일어나소서. 우리는 당신 힘을 기리며 노래하리이다.